안녕하세요 youtube 여러분. 저는 박카와라고 합니다. 어, 제가 오늘 youtube에서 처음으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. 제가 youtube를 시작한 거는 한, 어, 몇 개월 됐는데요. 이렇게 직접적으로 얘기를 한 적은 없어요. 그동안 제가 백수인데요. 백수가 되고 나서 뭐 그냥 친구랑 술 먹고 놀고 이런 거를 좀 올렸는데, 근데 뭐 이렇게 여러분께, 여러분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, 말을 건 적은 없어요. 근데 오늘은 좀 모르겠네요. 그냥 좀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서 한번 켜봤어요. <laughs> 네, 켜봤고 할 얘기가 있을까 싶지만, 음, 생각해보니까 제가 퇴사를 한 지가 한 구 개월 됐더라고요. 이월 달에 퇴사를 해서 엄청 오래된 것 같은데 생각을 해보니까 아직 정말 잘 살았나, 이, 이 시국에 잘 살았을까 고민을 한번 해보려고, 이제 이거를 좀 켜놓고 고민을 한번 해보려고 켜봤습니다. 네, 좀 즉흥적으로 살고 있죠. 제가 백수인데 서른 살 된 여자 백수입니다. 어, 원래로 서른 살이 됐고요. 이제 또 한 달 뒤면 서른한 살이 되겠죠. 그래서 월-, 원래 서른 살이니까 저는 구십일 년도에 태어난 구십일 년생이고, 아유, 벌써 이렇게 나이가 됐네요. 저는 작년에 스물아홉 살 되게 힘들었던 해였거든요. 그래서 정신도 없이 지나갔어요. 사실 작년 마지막 이십 대의 기억도 없는데 또 원래도 딱히, 딱히 기억에 남을 만한 뭔가를 하지 않았어요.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이시겠지만 원래가 좀 너무 가혹했잖아요. 그래서 그러네요. 그렇습니다. 네. 아, 벌써 지치네요. <laughs> 사실 지금이 좀 새벽 시간대인데 시계가 없네. 좀 늦은 시간입니다. 근데 이게 사람이 백수가 되다 보니까 안 그러려고 하는데도 점점 생활 패턴이 점점 이렇게 바뀌더라고요. 낮과 밤이. 그래서 저도 지금 늦은 시간인데도 이렇게 말똥말똥하죠. 그리고 사실은 좀 너무 심심했어요. 요 근래 사람도 많이 안 만났고, 물론 뭐 공부한다는 그 딱, 딱 공부를 하기 위해서 사람을 일부러 안 만난 것도 있지만, 제가 뭐 그래도 나름 뭐 봄, 여름까지는 백수 되고 나서 뭐 영어 모임도 나가고 뭐 필라테스라던가 이런 것들 좀 야외 활동도 좀 나름 하려고 노력을 했었거든요. 근데 또 그런 것도 여름쯤 지-, 여름이 좀 지나고 나니까 번아웃이 됐고, 네, 그랬습니다. 그래서 아, 점점 이야기하니까 우울해지네요. 오늘도 사람을 당연히 안 만났기 때문에 사실은 말이 조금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. 그 친구들이랑 카톡은 하는데 이렇게 막